가다 오기요. 아빠 눈 따줘요. 눈 따줘요. 아빠 눈 있어. 난 괜찮아요. 눈 가지고 갈 거야. 따뜻해요. 보고 싶어요.
시아도 보고 싶어요?
네.
들어갈까?
네.
하이파이. 아! 다시 하이파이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여기서는 후다다다다 뛰면 되는 거 아니야. 사뿐 사뿐 살살 걸어 다니는 거야. 여기선 뛰어다니면 안 돼. 가자. 이게 망치였대 옛날에, 시아야.
이야기는? 엄마 사탕 좋아해?
엄마는 사탕 안 좋아하는데?
반이야?
바닐라 좋아하냐고?
응.
바닐라도 안 좋아해.
못해?
핑크색? 핑크 색깔은 좋아해. 시아는 초콜릿 좋아해? 초콜릿이 좋아, 아빠가 좋아?
초콜릿이더라?
내려갈래 이제?
아니야.
내려줄게. 시아 걸어가자.
아니야.
왜 아니야. 엄마 무거워.
가요.
엄마 무거운데. 내려, 내려.
조금만 엄마가 안아줄 수 있지?